안녕하세요. 원가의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로서 직접비와 간접비, 원가의 조업도에 따른 분류인 고정비, 변동비를 실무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원가 분석을 통한 가격 결정은 직접비를 기반으로 제품별 원가를 정확히 산출하고 이를 바탕으로 적절한 가격과 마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비용 절감 전략으로 간접비는 배부 기준을 최적화하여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고 고정비는 장기적인 계약 조정을 통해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손익분기점 분석은 고정비와 변동비를 구분하여 손익분기점 BEP를 계산하면 최소 판매량과 목표 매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예산 계획 수립으로 부서별 간접비를 배부하고 변동비를 조정하여 예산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수익성 분석 및 경영 의사결정으로 고정비 비중이 높은 사업은 매출 확대 전략이 중요하고 변동비 비중이 높은 사업은 생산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 핵심입니다. 이처럼 비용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활용하면 기업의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